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창조하시고 지금 살아계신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태어날 때는 순서 같지만 죽을 때는 순서가 없습니다. 생명의 주인 되신 하나님이 가자금 다 놓고 앞서거니 뒤서거니 가는 것입니다. 오늘 빈수 왔다 빈수가 인생입니다. 오늘 적신우 왔다 적신우 돌아갑니다. 그래서 시편 구십이 십 절에 모세는 말씀하십니다. 내 인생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한 팔십이고 구십일지라도 내 연수의 자랑을 수가 슬픔뿐이니 신속기간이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내 인생이 무엇이냐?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이라. 너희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오늘 하루에 어떤 일이 일할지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 한 시간 이럴 때 일도 모릅니다. 그러나 모든 것을 알고 계신 하나님의 배우는 벌거벗은 것처럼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인생은 영원히 살지 않습니다. 사람이 한번 죽는 건 정한 것이요, 그 후에 반드시 심판이 있으리라. 생명책을 펴놓고 그 사람 지금까지 살아왔던 행위록을 펴놓고 상과 벌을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 영원한 천국이 보장되고, 예수 믿지 않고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산 사람은 영원한 불못인 지옥이 준비되었습니다. 여러분, 지옥은 너무나 너무나 무서운 것이 지옥입니다. 지옥은 영원 영원 영원히 영원히 불꽃 가운데서 고통당의 지옥입니다. 그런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 앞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었노라. 여러분, 생명의 길을 택할 것입니까? 아니면 사망의 길을 택할 것입니까? 생명의 길은 예수 믿고 천국 가는 길이요, 사망의 길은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살다가 영원한 불못인 지옥 가는 것이 사망의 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러분 한 사람도 지옥 가는 걸 하나님은 원하지 않으십니다. 모두 예수 믿고 천국에 오기를 하나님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에스겔 삼십삼 장 십일 절에 주 여호와의 말씀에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나니 나는 악인이 죽는 게 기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걸 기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돌이키라. 너 악한 길에서 떠나라. 어찌하여 죽고자 하느냐 하셨다라. 주께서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같이 이 한가 잊지 말라. 주 약속이 어찌 네게 더디다고 생각하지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시라. 그러나 주의 날이 도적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천지 둥글도 가지고 땅과 그중에 있는 모든 것이 드러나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이니 내가 자신의 맡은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 나 이마에 바로 가지 삼아라. 그날에는 하늘이 불에서 풀어지고 천지 뜨거운 뜨거운 불에 녹아졌냐 하는 그 약속대로 의에 거하는 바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는도다. 그러면 사랑한 자들아, 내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 나타나기를 힘쓰라. 우리 인간 생사화복은 하나님께 달렸습니다. 우리 인간 생사화복이 하나님께 달렸습니다. 제 명령이 아니면 누가 이것을 명하 이루게 하랴. 화복이 화복이 지키 높으신 자 입으로 나오지 아니하느냐. 살아있는 사람은 자기 죄로 벌어버렸나니 어찌 원망하랴. 우리가 스스로 행위를 조사하고 여호와께 돌아가자. 마음과 손 아울러 하나님께 함께 되자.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 치셨으나 더 낫게 하시겠죠. 여호와께서 치셨으나 싸매 주실 것입니다. 이틀 후에 사시며 제삼일에 우리 일으키시라. 우리가 그 앞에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라 이자 힘써 여호와라 이자. 그 나오신 새벽비같이 적하니 비와 같이 땅에 적신 늦은 비와 같이 우리 임하시라. 너희 구속자시여. 너희 손이 짧아 구원치 못하심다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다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내었고 너희 죄가 그 얼굴을 가리워서 너희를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 이는 너희 손이 피해 너희 손가락이 죄악에 들었으며 내 입술은 거짓으로 말하며 너희 혀는 악독을 발하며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 이제도 금식하며 울며 외통하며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그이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다. 너희 구속자이시요 이스라엘 거룩하신 자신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나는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가르치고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라. 슬프다. 너희가 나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였도다. 만일 들었다면 내 평강이 강과 같겠고 내 의가 바닷물결 같았을 것이며 내 자손이 모래 같겠고 내 몸의 소생이 모래 알갱이 같아서 그 이름 양세 끊이지 아니하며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나이다. 나 여호와가 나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마른 곳으로 내 몸을 만족케 하며 내 뼈를 견고케 하리니 너는 물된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아니하는 샘물같이 하시오다. 이 하나님은 이 하나님이 영영한 우리 하나님이라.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라. 여러분 성령 인도하심 받다. 우리 모두 다 앞서거니 뒤서거니 영원한 천국을 소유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을 경외하시다가 한 분도 빠짐없이 영원한 천국에서 만납시다. 영원한 천국에서 만납시다. 할렐루야. 모든 영광 살아계신 하나님께 돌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랫동안 모두
지금 더럽기가 한량
더럽기가 없다는
아무 없이 구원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 지금 되었네. 주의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보혈로서 정결하게 씻어 죄악에서 떠난 우리 되었고 세상을 신고금 한번 없어지니 하나님의 빛에 영화롭도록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죄의 깊은 강과 큰 세상의 꿈 어떻게 뛰어라 나의 친구여. 은혜 받을 날과 구원 얻을 때가 지금은 세상에 선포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아멘.